안녕하세요, 롱보드 라이더 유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롱보드 유지 채널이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1만 명을 달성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진심으로 감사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1만 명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몇 가지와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최근에 많은 문의와 질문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드 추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보드 구매 방법이라든지 보드 추천에 대해서 언급했던 영상이 한 두 개가 있었는데, 정작 제가 추천을 드리지는 않았었잖아요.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좀 많이 반영하고 싶어서 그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저한테 추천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마주츠의 오도리라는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은 45인치를 타고 있는데, 예전에는 뭐 47인치도 탔었고 45인치도 탔었고 뭐 번갈아 가면서 그렇게 타고 있어요. 트럭은 에라 트럭 RF1이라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휠은 혼다 주스 65mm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데크는 그냥 42인치에서 46인치에 되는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쁜 거, 그런 데크를 추천을 드리고요. 트럭은 페리스, 칼리버, 베어 이 세 가지 모델 중에 아무거나 뭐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휠은 60에서 65mm 사이에 되는 아무 휠이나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해서 보드를 하나 맞추면 대략적으로 최소 30만원에서 뭐 비싸게는 40만원, 50만원 올라가거든요. 그거는 각자의 금전적인 여유에 따라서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덧붙이자면 저는 원러브 보드샵과 AKA 보드샵, 그 다음에 플레이버 롱보드샵을 주로 이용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강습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는데, 저는 서울에서 롱보드 강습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강습의 형태는 개인 강습과 그룹 강습, one day class가 있어요. One day class, 그룹 강습 같은 경우는 1인당 3만원에 진행을 하고 있고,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 오후 2시에 서강대교 인라인 스케이트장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목요일 저녁 6시에 반포한강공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수업 시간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조금 변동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강습을 듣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 사전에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습 문의는 제 메일로 먼저 주셔도 되고, 혹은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나 아니면 페이스북 메시지, 제 카카오톡으로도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제 SNS를 잠깐 홍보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유튜브 말고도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그 다음에 틱톡을 다 하고 있어요. 혹시나 제 유튜브 영상 말고도 제 개인적인 생활이라든지 보드 라이프를 조금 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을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팔로우 좀 해주세요. <laughs> 자, 그리고 앞으로의 유튜브 방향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제가 준비 중인 컨텐츠가 몇 개 또 있어요. 조만간 진행할 컨텐츠로 롱보드 쪽에서 유튜브를 계속 활동하고 계신 분들과 콜라보 영상을 몇 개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아실지 모르겠지만 한 1, 2년 전까지 활동했던 롱보드 꾸동을 한번 만나서 촬영을 할 생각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학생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던 노래하는 하람이랑도 콜라보 영상을 하나 준비를 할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많은 트릭 팁을 알려주셨던 송수님과도 콜라보 영상을 준비를 할 계획이고요. 마지막으로 롱보드 여신으로 유명한 고효주, 효주 누나와도 콜라보 영상을 할 계획입니다. 당장 바로바로 진행을 할 수는 없겠지만 차차 하나씩 해볼 테니까 기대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10,000명이 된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어떤 걸 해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막 거창한 건 아니고 소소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께서 활동하시는 지역이나 스팟을 소개해 주시면 그 중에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댓글이나 혹은 가장 많이 언급된 스팟을 제가 직접 찾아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드도 타고 영상 촬영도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한 강습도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지역과 스팟을 댓글로 소개해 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께도 이 소식을 좀 전파하셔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덧붙여서 여러분들이 제게 원하는 롱보드에 관한 컨텐츠들을 또 알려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컨텐츠 때 한번 해볼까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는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구독자 애칭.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구독자 애칭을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한번 설문조사를 해볼게요. 구독자 애칭 리스트를 한번 뽑아서 제가 설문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되는 애칭을 제가 <laughs> 앞으로 이제 구독자분들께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혼자 얘기하는 게 너무 어색해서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해야 되는 말을 지금 다 담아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10,000명 된 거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스팟도 저에게 알려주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음 컨텐츠, 어떤 컨텐츠 원하시는 게 있으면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시고, 구독자 애칭 생각나는 게 있다면 그런 것도 좀 알려주시면 제가 나중에 설문조사 쫙 해가지고 구독자 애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 안녕. <laughs>